중요한 건 류납성 씨의 처제가 어, 친구하고 또 응원을 왔다고요.
예, 맞습니다. 예.
예, 우리 처제 좀 불러주세요.
처제.
어디, 어디 계신가요?
처제군요. 어우, 처제의 미모가 어우, 야, 상당히 멀리서 볼 때는 예뻤는데 점점 오면서 예뻐요, 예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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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요, 예뻐, 예뻐.
어, 아름다우세요. 어, 표정이 막 굳어지고 있어요.
민강의 처제들, 이게 뭐예요?
처제들.
친구를 섭외해서 같이 왔습니다.
아, 같이 친구도 같이 나오세요. 일로 오세요. 아, 예, 친구들, 예, 아유, 나이가 다들 들어 보이네요. <laughs> 빨리 오세요. 친구들, 아유, 어떻게 이렇게 나올 생각을 했어요?
저 오늘 어제 갑자기 부탁받고 <laughs>
아, 안 나온다 그러지 왜 나왔어요?
오늘 고기 사준다고 했어요.
고기 먹으러 왔군요. 아유, 처제들이 준비한 자 응원. 어, 애기도, 애기도 있어. 애기들도 나오세요. 음악과 함께 갑니다. 이야, 잘한다. 야, 잘한다 우리 처제. 허만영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이거, 이거. 내가 봐, 얘기했지 내가. 허만영 선수는 결혼하고 나서 이렇게 몸이 많이 아팠다면서요?
네, 지병 때문에 한 이십 년 이상을 고생을 했죠.
어디가 아프셨던 거예요?
어, 통풍이라는 병을 얻어서 어, 젊어서 몸 관리를 잘못해서 예, 많이 아팠는데 어, 탁구를 시작하면서 이제 좋아지기 시작하고 어, 그래서 지금은 거의 완치 상태에 예, 왔-
어, 통풍이 진짜 너무너무 아픈 병인데 이 통풍을 이겨낼 수 있도록 큰 도움을 주신 분이 누가 있을까요?
아, 저희 아내를 뺄 수가 없죠.
이분이 아내분이시고 옆에 계신 분이 장모님이십니다. 장모님. 그래도 이렇게 이제 건강한 몸으로 탁구도 하면서 이렇게 웃는 모습, 행복해하는 모습 보니까 어떠세요?
아, 너무 좋죠. 천하를 얻은 것보다 진짜 너무 감사하고 제 남편이 너무 고마워요. 네, 이렇게 건강하게 있어줘서. <laughs>
무엇보다 우리 여기 장모님이 여기 와 계신데, 장모님, 우리 사이가 아유 결혼하고 났더니 아주 너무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예, 그때 어떠셨어요?
진짜 이루 말할 수도 없고 참말로 눈물겨울 정도 씁니다.
정말 우리 사위에게 사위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예, 우리 허만용 우리 사우야, 너무 건강하고 너무 고맙다. 그렇게 건강하게 살, 참 지켜줘서 내 앞에 이렇게 건강한 모습을 보여주니 너무나 고맙고 감사하다. 사랑한다.
아유, 예, 아유, 우리 남편에게 오늘 경기를 잘하라고 한마디 해주세요.
어쨌든 지금까지 잘 버텨주고 이렇게 건강하게 내 앞에 있어줘서 정말 고맙고 사랑해. <laughs>
대망의 결승전 세 번째 경기입니다. 단식으로 펼쳐지는데요. 고양과 민광의 경기.
자, 문현자 선수 서비스. 자, 저렇게 이제 공이 떴을 때 저렇게 스매싱 할 때는 라켓가 너무 저렇게 테이블 밑으로 떨어지면 안 돼요. 자, 어, 좋아요.
어, 네, 일 대 일 동점.
네. 문현자 선수 아주 화이팅이 아주 좋습니다. 자, 유남섭 선수의 서비스. 자, 서비스 넣고요. 카트, 카트, 어, 카트 좋았습니다. 카트, 어, 카트 좋았습니다.
네.
진짜 준결승에 했을 때보다 카트의 구질이 아주 다르, 다르게 보입니다. 자, 서비스. 어, 좋아요.
아이고, 걸렸네요. 삼 대 일.
자, 일, 자, 그렇죠. 오,
네, 사 대 이 두 점 앞서가는 유남섭 선수.
네. 유남섭 선수. 서, 네, 그렇습니다.
네, 아까와는 전혀 다른 모습을 보여주시고 있네요.
예.
이게 맞나? 구멍은 아닌 것 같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구멍은 아닌 것 같습니다. <laughs> 봐준 게 맞나? 구멍은 아닌 것 같습니다.
아이고.
<laughs>
아, 이게, 이게 웬일입니까?
아이고.
아, 네.
네.
자, 서비스. 공격! 오, 공격 좋은데요.
와, 문현자 선수.
문현자 선수. 자, 서비스. 리시브 했고요. 카트. 자, 카트. 자, 카트. 아, 아, 카트 약해요. 카트 기술 약해요.
아이고.
유남섭 선수 카트 기술 약합니다. 아, 아쉽네요. 서비스.
자, 공격. 오!
어, 네.
좋아요. 역시 유남섭 선수 공격 능력은 아주 탁월합니다.
네. 민광이 선취점을 가져갑니다. 자, 김경호 선수의 서비스.
자, 서비스. 자, 리시브. 공격. 아, 지금 뭐 그 허만영 선수가 못해도 좋으니 그렇게 하라고 지금 사인을 하고 있습니다.
아, 정말. <laughs>
알고 있는 거거든요. 유남섭 선수가 카트가 약하니까 차라리 그렇게 해도 지니 공격을 해라.
공격을 해라. 네.
네, 아주 작전은 좋은 것 같습니다.
일 대 일. 자.
자, 민광의 서비스. 오, 오. 자, 민광의 서비스. 오,
아, 이런 실수를 할 수가 있나요?
저런 실수를 하네요. 네.
네. 네. 자, 고양 분발하기 위한 정말 중요한 경기죠.
자, 자 서비스.
어, 네.
아, 아니 그거 말고요. 그 백핸드 말고 돌아서서 포핸드 공격을 하는 게 좋습니다. 아니, 저 민광에서는 지금 계속 서브 미스를 서로 번갈아 가면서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네. 자, 서비스. 카트. 자, 카트. 카트. 아, 야, 요번에 어려운 거 받았어요.
어, 네.
어려운 거 받았어요. 문현자 선수 아주 어려운 거 받았어요.
네.
저 보세요. 저렇게 카트 연결을 하면 저쪽에서 불리한 건 없어요.
김경호 선수의 서비스.
서비스. 자, 커트했고요. 커트 공격 받았고요. 자, 공격.
아이고, 짧았습니다.
아, 저 진짜 문현자 김경우 선수는 거의 뭐 공격 안 하고요. 완전 찬스 올 때까지 기다리고 그냥 살살 연결하면서 상대의 실수를 유발하고 있습니다.
네. 네.
자, 여기서 근데 김경우 선수가 유남수 선수를 어떻게 막아줄 건지. 공격! 아, 네.
아, 상대의 실책이 <laughs> 행운이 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자, 허만영의 서비스.
자, 허만영, 자, 받았고요. 카트. 그렇죠. 공격 잘했고요. 오!
아, 네.
잘했습니다. 아주 작전 좋았어요. 아주 작전 좋았어요.
문현자 선수 정말 잘해주고 있네요.
네, 아주 작전 좋았어요. 네, 아주 작전 좋았어요.
여섯 점 차로 벌어졌습니다.
자, 문현자 선수의 서비스. 아, 네.
네, 게임 포인트 먼저 가져가는 고양.
네.
좀 더 집중하고 차분하게 경기를 운영해주세요.
네. 아, 왜 그래요?
아이고, 아, <laughs> 지금 제가 좀 더 집중하고.
아, 아, 이게, 아, 유남수 선수.
<laughs> 아.
아, 아깝다.
고양과 민광의 대망의 결승전 마지막 경기 다섯 번째 경기입니다.
자, 서비스. 음, 자, 서비스 카트성 공격. 자, 다시 공격. 어, 김선훈 선수 좋아요.
와, 일 대 일 동점.
네. 지금 그 김상일 선수는 고양시 일 부로 지금 등록이 되어 있고요.
그렇고요.
김선훈 선수는 고양시 삼 부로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 지금 그냥 겉으로 보기에는 김상일 선수, 네, 날, 네, 그렇습니다.
실력차가 날 수 있는데 잘 받아치고 있습니다.
예.
와, 김선우 선수 역전입니다.
네, 자, 이러면요, 김상일 선수만 부담스럽거든요. 무조건 이겨야 되거든요.
그렇죠. 네.
이겨야 본전이고 김상일 선수랑 지면 안 되거든요. 자, 자, 이질라바.
그렇죠.
어, 좋아요. 카트. 공격. 들어가야 돼요.
아이고!
아유, 들어가야 돼요. 아, 네.
칠 수 있었는데 아쉽습니다.
아깝습니다. 저거 들어가야 돼요.
아직 알 수가 없습니다.
네. 아, 김선훈 선수 잘해주고 있어요. 일부를 만나서.
네.
자, 서비스. 가볍게, 가볍게 드라이브. 아,
아, 멀었습니다.
자, 원래 진짜 아마추어 경기에서는요, 진짜 시합이면 일 부, 삼 부 하면은 김상일 선수가 세 점을 먼저 잃고 시작해야 됩니다.
아, 그렇군요.
네, 삼 대 영에서 시작을 해야 돼요. 와!
아, 잘 받아쳤는데 좀 각도가 아쉬웠습니다.
네, 아, 아유, 아유, 저 어려워요, 어려워요.
아이고,
아, 아깝습니다. 네, 실력의 저건 차이예요.
아쉽습니다.
일 부와 삼 부 실력의 차이입니다.
네.
어쩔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김선훈 선수 아주 잘 싸웠습니다.
네, 너무 잘해줬습니다.
네네.
자, 선수 다 나오세요. 동네 고수들의 숨막히는 한판 대결, 정말 숨막히는 대결이었습니다. 민강팀이 이 대 영으로 앞서가서 이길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 고양팀이 역전하면서 고양팀이 삼 대 이로 오늘 우승했습니다.
딜라이브 방송 히트다 히트!